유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이과 아트 챌린지를 맡은 이경희 선생님.
강남선 선생님이에요.
와! <laughs> 자, 우리 오늘 성경학교 우리 친구들 즐겁게 하고 집에 돌아갔나요? 우리 집에 갈 때 나누어준 아트 챌린지 키트가 있을 거예요. 이걸로 우리가 오늘 만들기를 한번 진행해 볼 건데 우리 남선 선생님과 선생님이 같이 열심히 해볼 테니까 우리 친구들도 같이 한번 잘 따라해 주세요. 자, 우리 여기 아트 챌린지 안에 있는 키트를 한번 소개를 시켜주시겠어요?
네, 우리 오늘 전신갑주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집으로 들고 간 이 키트를 한번 열어볼게요. 자, 여기 안에 보면 성령의 검,
진리의 허리띠, 의의 흉배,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를 만들어 볼 건데요. 여기 안에 신문지를 한번 펼쳐볼게요. 이렇게 신문지를 한번 해볼게요. 자, 양쪽 이 가운데 선을 중심으로 양쪽으로 한번 접어보겠습니다. 삼각형 모양으로 양쪽으로 접고 난 다음에
네.
이 아랫부분 있죠? 아랫부분을 위로 올려볼게요.
네.
자, 그리고 반을 중심으로 안쪽으로 반씩 접어볼게요.
너플너플 되는 부분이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죠. 여기가 안쪽으로.
네, 네, 네.
여기 선생님 한번 봐주시겠어요? 얘가 이렇게 안으로.
네, 이 모양이 되어야 해요.
음. 자, 이렇게요.
네. 자, 그러면 이 아랫부분에 양쪽 끝부분에 삼각형으로 접어줄게요.
네.
자, 그러면 이 아랫부분을 또 반으로 접어서,
안으로 접어서.
네, 그리고 위로 올릴게요.
자, 이렇게 한 번 더.
네.
하고
자, 그러면 이렇게 되면 구원의 투구가 되는데, 이제 머리가 들어가야 되니까 이 앞부분을, 어, 가위로 잘라줄게요.
또
네. 자, 밑에를 이렇게 펴면 자르기가 편해요. 자, 구멍을 좀 내서. 자, 가위로 자르면 이 모양이 돼요. 자, 그러면 아까 위에, 그냥 밑에 접은 부분을 여기 이 모양이 되는데 여기에 테이프를 붙여줄게요.
아, 여기 부분이 흔들리지 않게.
네, 흔들리지 않게 테이프로 접고 이걸 펼치면 자, 이 모양이 돼요.
네.
이렇게 해서 구원의 투구가 되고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에, 어, 예쁘게 한번 꾸며볼게요.
음.
이렇게 선생님은 이렇게 한번 꾸며봤어요. 여러분들도, 어, 키트 안에 든 재료를 이용해서 여러분 마음대로 한번 꾸며볼게요.
이거 한번 써볼까요?
네.
제가 한번 써볼게요. 짠! 어!
네, 저도 이렇게 짠!
<laughs> 자, 우리 선생님은 얼, 우리 친구들보다 얼굴이 커서 잘 안 들어가지만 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얼굴이 작은 친구들은 여기 안에까지 쏙 들어갈 수 있겠는데요. <laughs> 다음으로 만들어 볼 건 뭘까요?
네, 성령의 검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키트 안에 보면 이 성령의 검 재료들이 있어요. 이걸 꺼내서 여기 성령의 검을 이 키트 안으로 끼, 넣어주세요.
음,
자, 이렇게 안으로 들어간 상태가 되면, 자, 이제 손잡이 부분을 만들어야 되겠죠. 여기에 맞닿아야 돼요. 그래서 안에, 어, 잘려진 부분을 끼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여주시면 맞아요. 자, 여기 안에다가 이렇게 끼고 그 다음에 얘를 꽂아서 연결을 해주면 되는군요.
네, 네.
아, 이렇게. 짠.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네, 여기에 박스에 이걸 이 홈에 맞춰서 끼워주시면 돼요.
음.
네, 성령의 검이 완성이 됐어요.
아, 여기 보니까 안에 열 수도 있게 되네, 되어 있네요. 짠! 여기 말씀도 안에 들어있습니다.
네, 여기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갈라디아서 사 장 칠 절 말씀.
아멘. <laughs>
그리고 우리 친구들은, 어, 여, 이 키트 안에 있는 전신갑주를 이용해서 사진을 찍어 인증사진으로 보내주시면 돼요. 의의 흉배를 하고, 아, 의의 흉배, 진리의 허리띠, 성령의 검.
이렇게, 이렇게.
네네, 네.
<laughs>
자, 그리고, 어, 여기 보면 복음의 신발이 있어요. 자, 이건 이 상태로 나가는데 여러분들이 직접 가위를 들고 이 모양대로 잘라주시면 돼요. 그리고 자, 복음의 신발 한번 착용해 볼까요?
어, 자, 복음의 신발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건 신발이 아닌 것 같은데 발목을 이쪽에 맞춰서 테이프를 붙여주시고 자기 발목 크기에 맞춰서. 자, 그리고 여기는 발등이 되겠죠?
자, 제가 손을 넣어볼게요. 이렇게. 이거 신발이라 생각하시고.
<laughs> 그리고 이렇게 펼쳐주셔야겠죠?
네, 네.
그리고 이렇게 해서 밑에도 붙여주면 이렇게 신발이 됩니다.
네, 네.
오! <laughs> 자, 또 마지막으로요.
네. 자, 믿음의 방패는, 어, 방패인데 손잡이가 없어요. 손잡이를 만들어야 되겠어요. 자, 여기 안에 보면 이런 하얀 종이가 두 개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 하얀 종이에 양쪽 테이프를 붙이고 손잡이를 만들어 주세요.
네, 하나는 더 여분으로 있는 거니까 하나만 있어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되면 약간 볼록 튀어나오면 내 손을 걸 수가 있겠죠?
네.
맞죠? 그러면 우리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우리 만든 것들 한 번씩 볼게요. 이거는 뭐죠?
네, 구원의 투구, 구원의 투구를 머리에 쓰고,
음. 음.
네.
이것도
의의 흉배 이렇게 붙이시면 돼요.
양면 테이프나 테이프로 이렇게 고정을 하면 됩니다.
네.
또
자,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네. 그리고 또
믿음의 방패를 들고,
네.
복음의 신을 신, 복음의 신발을 신고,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령의 검을 가지고.
<laughs> 자, 우리 이 여섯 가지를 모두 착용하고 우리 친구들이 인증샷을 보내주세요. 우리 인증샷을 보내준 친구에게는 우리 특별한 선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이과 아트 챌린지로 만나봤는데요. 우리 다음 주는 삼과 아트 챌린지에서 또 만나겠죠. 우리 돌아오는 주일에 삼과 여름성, 어, 우리 여름성경학교 아니고 <laughs> 늦, 늦가을 성경학교에서 만나요.
만나요.
안녕.
안녕.